어깨는 내가 제일 좋다. 베이스볼코리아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도현이는 찬스 때 정말 타점도 많이 올려주고 저희 중심 타자이기도 하고요. 팀에 필요한 선수.
직구는 빠르고 변화구는 느리니까 타자가 타이밍 맞추기 좀 어려워, 활용하기 좋은 것 같아요.
저는 백송고등학교 재학 중인 김도현이라고 합니다. 뭔가 약간 얼떨떨했어요. 내가 이렇게 이름을 날려도 되나 싶기도 하고 기사 같은 것도 뜨고 그래가지고 친구들한테 연락 오고 그래서 좀 신기했어요. 평균 한 사십 초반? 올해 초반 주말리그 할 때 백사십구 나왔습니다. 약간 아는 친구들도 많고 그래가지고 더 재밌고 더 좋았어요. 제가 낯가림이 좀 많이 심해가지고 처음 본 애들한테 먼저 말도 잘 못 걸고, 근데 저희 학교 애들은 다 먼저 다가와주고 그래가지고 좀 더 편하게 잘 지냈던 것 같아요. 소래 야구장에서 게임을 한번 했는데 그때 감독님이 저 던지는 거 보고
우리가 주말리그 후반기에 소래전에 이제 최다 투구를 한번 제가 시험 등판을 시켰습니다. 백삼 개를 던지고 이제 마지막까지 이제 던질 때까지 스피드를 체크를 해보니까 그때도 백사십칠 킬로미터까지는 유지를 하더라고요. 제일 장점이 아무래도 이제 빠른 볼로서 승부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그런 스피드가 꾸준하게 이제 유지하고 있습니다. 지금 투수 쪽으로 좀 많이 장점이 있지 않나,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하는 편입니다.
커브랑 슬라이더 던지고 있습니다. 커브는 약간 수직처럼 던지려고 노력하고 있고 구속은 한 십, 백십 후반에서 이십 초반 정도 나오고 있어요. 슬라이더는 약간 커터 느낌으로 던지려고 삼십 초중반 정도 나옵니다. 슬라이더 자신 슬라이더. 네. 직구 그립처럼 딱 잡고 그냥 손가락으로만 눌러서 던진다는 생각으로 슬라이더 던져가지고 틀어서 잡잖아요. 슬라이더 약간 커브 비슷하게. 근데 저는 완전 직구 그립 그대로 잡고 던져가지고 좀 더 각 좁고 더 빠른 것 같아요. 야수랑 같이 하다 보니까 투수 운동할 부분이 적어가지고 투구 폼이나 약간 힘쓰는 방법 이런 거를 너무 상체 힘으로만, 힘으로만 던지고 그래가지고 투구 폼 보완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체력이랑. 저희는 캐치가 좋아가지고 캐치만 믿고 던진다고 캐치 사인 보고.
안 좋은 날에는 변화구 위주로 가고 좋은 날에는 빠른 볼 위주로 가는 편이에요. 아예 좀 살짝 부족한 것 같긴 한데 <laughs> 투수가 잘 믿고 따라와 주었기 때문에 투수들이 더 잘 하지 않았을까 생각.
전 초구에 변화구로 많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 커브 제구력은 자신 있어가지고 결정구도 거의 변화구로 아니면 몸쪽 직구로 가거나.
본인은 파워 피처다 아니면 좀 비교파.
저도 파워 피처이고 싶습니다. 볼넷 개수 줄이는 거, 투구수랑 강한 어깨? 나머지는 비슷비슷한데 어깨는 그나마 그래도 제가 좋을 것 같아요.
좀 유명한 유격수들이 좀 많잖아요.
네.
그 중에서 내가 어깨는 최고다.
네, 어깨는 제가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여기 보고 어깨는 내가 이긴다 이런 거.
어깨는 내가 제일 좋다. 저는 생각을 많이 하면은 배트가 안 나오고 그래가지고 초구부터 그냥 스트라이크 존에 보이면 친다는 느낌으로 직구 보고 있다 커브 떨어지는 게 요즘은 잘 보여가지고 체중 안 나간 상태에서 친다는 이런 느낌으로 그냥 초구부터 무조건 친다는 생각으로 치고 있어요.
야수로서는 일단은 기동력이 지금 삼박자가 다 이제 지금 갖춘 선수예요. 공수주가 다 뒷받쳐주고 힘에 의존을 하는 컨택을 조금 이렇게 중요시하고 그래도 좀 변화구 대처 능력만 좀 겸비한다면은 좋은 그 타격을 유지할 수 있는.
발사각이 잘 안 나온다고 들어가지고 다 잘 맞아도 라인 드라이브, 아 그래도 하나쯤은 고등학교에서 치고 싶기도 하고.
아, 홈런 세레머니를 좀 생각해 놓은 게 있나요?
아니요, 아직 없는 것 같아요.
지금 같이 만들어 볼까요? 뭐가 좋을까요?
네. 아, 제가 몸 치워가지고 또 아, 네.
요즘 도미니카 공화국 그거 봤어요? 전국대회 나가서 치면 이거 하기로?
네.
미리 한번 해볼까요, 지금?
오십 미터는 재봤어요. 작년 겨울, 올해 초 약간 일, 이월 달 그때 재봤는데 육 초 일 정도 나온 것 같아요. 지금은 몸무게 좀 불어가지고 지금 한 육 초 사, 육 초 삼. 초구부터 자신감 있게 치고 빠른 볼 대처 능력이 좋은 것 같아요. 어떻게 야구를 하면 저렇게 할 수 있지라는 생각이 자주 들어요. 이재현 선수 작년 봉황대기 때 백핸드 잡고 점프해서 던지는 거 보고, 네, 네, 삼성의 김상수 선수 그리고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김성민 선수라고 있습니다.
아, 그 유명한 수비 하나 있죠.
초등학교 처음 시작할 때부터 김상수 선수 약간 수비하는 게 너무 멋지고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롤모델로 삼았습니다. 핸들링, 백핸드나 그 포핸드 대시 같은 거 할 때 핸들링이 너무 부드럽고 공 보는 그런 게 너무 좋아가지고 일 학년 때 소래고등학교에서 있을 때 그 선수가 경기고등학교 나와가지고 연습 게임을 하는데 어깨도 딱 강하고 운동하는 스타일이나 약간 방망이 치는 스타일도 너무 좋아가지고 그때부터 찾아보면서 따라 하려고 노력은 해봤습니다. 야수 쪽 해보고 싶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야수 쪽만 해가지고 좀 더 정이 가고 그래가지고 야수 쪽 해보고 싶습니다. 시합 구분 없이 시합 있는 전날에도 약간 늦게까지 개인 운동을 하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코치님이 그럼 시즌 때 너무 무리가 될 것 같다 그래가지고 토요일 게임이면은 월, 화, 수 그 웨이트랑 스윙이랑 그런 거 하고 목금은 그냥 스트레칭 같은 거 위주로 하면서 컨디션 조절하고 있습니다.
아빠가 야구 선수 출신이어가지고 아빠가 한번 해보자 해가지고 그때 시작하게 됐습니다. 배명고등학교 나오셨고 오비베어스 잠깐 있었다고 들었습니다.
성함이 어떻게 되시나요?
김동자 구자입니다.
아버지한테 한번 날려볼까요?
네, 아버지 그동안 야구 뒷바라지 열심히 해주시고 그래서 감사합니다. 프로 가서 꼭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일단 다 아빠 드리고 용돈 받으면서 쓰려고 생일 선물 생각하고 있는 거 있습니다.
어떤 거?
아빠가 그 애연가 쉬어가지고 담배 깍 하나 얻어가지고 걷다가 돈 말아가지고 하나씩 꼽아서 하려고 <laughs> 하고 있습니다. 계속 바라왔던 꿈이고 그래가지고 이제 잠도 잘 안 오고 계속 신경 쓰이고 그래서 날짜도 세고 있어요. 홈런 하나 치고 팀 팔 강이 목표입니다. 타격상 따고 싶습니다. 바로 일 군에 올라와서 시합 뛰는 거 약간 그런 거. 칠십 점? 야구를 열심히 하고 했던 것 같은데 열심히 하면 하러 나가서 약간 대충 하고 그런 것도 좀 많이 있어가지고 냉정하게 칠십 점 정도 주고 싶습니다.
네, 저희 팀원들이 다 같이 열심히 한 만큼 보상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화이팅!
코로나인데 힘든 상황 속에서도 잘 이겨내서 다 같이 좋은 대학 프로 가갖고 성공했으면 좋겠다.